뭐야? <laughs> 이게 뭘까? 먹는 건가? 엄마가 손으로 떠서 윙? <laughs> 윙? 없어지네? 가버리는 거야? 에? 꼬꼬다. 뿅! 꼬꼬 어떻게 하지? 어떻게 구출하실 겁니까? 어떻게 구출하실 거냐고요? 어떻게 구출할 거예요? 꼬꼬 지금 물에 빠졌습니다. 우두 슬퍼요? 꼬꼬 빠져서 슬퍼요? 음, 울었어 우리 우두. 눈물이 찔끔 났어. 꼬꼬 갇혀서? 엄마 꺼내줄게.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가져가. 뭐야? <laughs> 우리 뽀뽀가 먼저 먹을 거예요? 엄마가 장난쳐서 미안해. 간식 줄게. 그 대신 앉아야지. <laughs> 맛있어? 엄마가 장난쳐서 미안해요.